네. 일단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.
구독 버튼을 눌러? 방금 구독을 하고 나보고. 이 응.
이게 집니다 이제.
동주이네.
네. <laughs> 이제 희망 모습이라고.
오.
저희 팀이 이제 동네하고 현재 다승 1위 그 팀인데
어.
저희 전국에서 제일 잘해요.
야구 팀인데
와. 근데 이거 이라고 이제 조회를 많이 하잖아. 몇 번이나 했어 지금 몇 번. 조회 뭐 540이네.
540.
540이면 뭐 돈 주는 거 없나?
네, 아직까지 없어요.
조회가 몇 번이나 돼야
1년 수입이 4,480원.
뭔 소리야? 다 뭔 소리야? 4,800원이야.
4,800원.
씨발 몇백 원 차이.
불쌍하게 살아요, 동지.
와우. 와우, 여러분들 보십시오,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? 와, 퀄리티.
그냥 가져오신 거.
그냥 어디 따온 거 아니야? 뭐 불법이야, 정신아.
박병호 막 나오네.
이제 이거 꺼. 그거 이제 집에 가서 저 와이파이로 해서 봐야지. 이거 데이터 나가라.
네.
네.
아,